근데 나는 왜 그 빵이 좀 이렇게 학생들처럼 어린 아이들한테 간 것처럼 나 보일까? 뭐가 있어. 주변에 있는 사람들한테 누가 줬다 얘기하는 거 있잖아요. 내가 볼 때 그렇지 않아요. 그리고 사람이 그런 그 자기만의 묘한 그런 행동들이 있거든.
음.
어디에 막 집착을 한다든가, 먹지 않는데도 그걸 막 산다든가, 편집샵 막 뭔가를 모은다든가.
음.
그러니까 이진숙 그 빵 언니한테는 그런 게 있어요. 가장 큰 것 중에 또 한 가지가 뭐냐면 윤석열, 김건희와 연결되어 있는 부분, 이 부분에 대한 가장 큰 그림이 빵진숙이 버팀으로 인해서 터져요. 민영화를 시키려고 얼마만큼 애를 쓰고 억지를 했는지 이 부분이 다 밝혀진단 말이에요. 지금 이진숙 이분은 보면 말 그대로 구속이 되고 싶어서 안달난 사람 같아요. 막 발버둥 치는 사람 같아. 더울 텐데 겨울에 들어가실라나.
<laughs> 아, 선생님, 이 사람도 구치소에 가는 모습이 보이시나요?
<laughs> 응, 그럼 당연하죠. 이분은 법인카드에 대한 그 조사만 받더라도 횡령이에요. 횡령. 아니 회사 돈을 왜 마음대로 쓰냐고. 소명을 해야지 그러면.